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는 Elon 머스크의 560억 달러 급여 패키지를 승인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외부 인사를 고용하고 심지어 이사회 구성원이 주주들이 한 방향으로 투표하도록 유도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번 주총회 중요한 사안 중 하나이며 회사의 주주총회가 가까워지면서 테슬라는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블룸버그에 따르면 테슬라는 캠페인 강화를 돕기 위해 이미 전략 고문을 고용했으며 초기 공격 방식 중 하나는 투자자 웹사이트를 개설하여 주주들이 당면한 여러 이슈에 대해 투표하도록 독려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전체 테슬라 주식의 약 46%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2018년 Elon의 보상 패키지에 대한 첫 번째 투표가 보류되었을 때 그보다 감소한 수치이며 개인 주주들은 회사 임원을 제외하고 현재 테슬라 주식의 약 30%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다고 하네요. 이게 Elon Musk 보상 패키지 승인 관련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테슬라의 전체적인 기관 보유량을 보면 일반 빅테크들과 비교해서 현저히 떨어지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으며 2017년 58%에서 최근 약 44.03%까지 그 비중은 더욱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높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기관들의 비중은 애플처럼 테슬라 서비스 부문 수익이 의미 있게 증가가 될 때 다시 늘어날 것이며 이때는 60% 이상의 비중을 기관들이 가져가는지를 주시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테슬라 투자를 통해 큰 수익을 단기간 내에 얻으려는 분이 있다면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고요. 테슬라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예전부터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전기차 판매가 주가 된 상황에서의 테슬라 주가 상승은 한계가 있으며 서비스 부문 수익의 대표적인 fsd 수익이 커진다 하더라도 주가에 적용되는 적용치와 multiple이 존재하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으로 수익률이 좋은 투자처가 있다면 rebalancing을 통해 비중을 나누는 전략으로 가도 그 시점에 다시 재진입한다면 퀀텀 점프의 수익을 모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그럼 늦을 수 있다고 말하는데 퀀텀 점프 타이밍을 잡는 방법은 회사의 서비스 매출 비중을 보면 되고요. 설령 재진입 타이밍이 조금 늦어져 그 1, 20%를 못 먹어도 뒤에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그 1, 20% 때문에 200에서 300%의 더 큰 수익을 놓칠 수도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경험을 통해 이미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나무를 보지 말고 항상 큰 숲을 보셔야 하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고 생각이 드는 분들은 도군TV VIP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서 1대1 대화를 통해 자세한 설명과 본인에 맞는 투자 전략을 제대로 짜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며, 이후 달라진 본인의 수익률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직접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하면 계속 모르는 상태로만 발전 없이 똑같이 투자를 하게 됩니다. 한 번의 실행과 그로 인한 경험이 나의 자산을 크게 증식시킬 수 있고 투자자로서의 빠른 성장을 이끌어낸다는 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